다시 갑시다. 아, 1등이 아니면 가치가 없습니다. 1등이 아니면 가치가 없다. 야, 간다. 오케이. 이번 제 1등. 시간마다 상자 안에 아이템이 리필된다고요? 진짜요? 이게 처음에 무조건 다이아 운빨이 좋아야 돼, 보니까. 다이아가 좋아요, 다이아. 삐우. 그렇지. 이렇게 있는 거. 화염저항 막 이런 거 좋아. 다이아 갑바 좋아, 뭐. 운빨 좋구만요. 날카로움 1. 이 아이템이 좋은 곳이 어디 있는 거야? 이 가운데쯤인가?
<gasps>
<gasps> 왜? 왜? 뭔가 좋은 거 나온 척 하지 마. 안녕, 친구. 다리 폭발시키려고? 나이스. 야, 이거 죽이면 오졌다. 뭐야? 똥컴이신가? 오! 다이아 부츠. 게이드. 날카로움 1에 재생물약. 와, 재생물약 좋아요. 재생물약 좋아요. 야, 이게 처음에 인챈트 병을 만들면은, 경험치 병으로 해서 빨리 경험치 얻어서 가는 것도 있겠다. 다이아. 와, 다이아 풀 세트 거의 만들어간다. 와우, 다이아 full set. Oh my god. 물량동이. 개꿀. 저기서 완전 싸우네, 애들. 푸키야, 그 낚싯대 뭐 하는 거냐?
모르겠어.
야, 해줬자, 해줬자, 해줬자. 아, 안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았어요? 뭐야, 낚싯대로 막 때리고 있어, 얘네. 뭐야. 나 낚싯대 걸렸어. 주세요. 넌 뒤졌어. 넌 뒤졌다. 간다. 마타이 뜨자! 마타이 뜨자! 마타이 뜨자! 마타이! 기마테. 앞으로 안 덤비겠습니다. 숙청형님. 정말 고수시네요. 앞으로 덤비면 안 되겠습니다. 자, 푸키는 여기서 지금 혼자 짜져 있고요. 제발 숙청아 죽어라! 와, 얘 뭐야, 무쌍인데요? 와, 지립니다. 뭐야, 숙청이 아니구나. 뭐야, 숙청인 줄 알았는데. 숙청아, 미안하다. 그래, 네가 이렇게 잘할 리가 없지. 다른 애였어. 여기 2대2 있다고요? 이거 뭐지? 얘? 초고수인데? 야, 푸키야, 니 혼자 남은 것 같아.
뭐야, 나랑 얘야?
니랑 쟤랑 혼자 남은 것 같아.
지금이다.
응, 만났어.
아,
와, 야, 진짜 얘 밥 먹고 이것만 했나봐. 내가 봤을 때 지금 인챈트가 돼 있잖아. 얘 어떻게 게임 플레이를 한 거지? 와, 뭐야, 뭐 움직임이 예사롭지가 않아? 어? 오, 무슨 막 점프하면서 밑에다 나무 깔고 그냥 여기다가 뭐.
무슨 얘 한 대도 안 맞았어.
니가 못한 거예요, 그건.
네, 끝난 거 아니야?
그래, 왜 안 끝나?
아, 하나 또 있네.
어디?
군인이.
숙청이야, 숙청이.
나왔다. 숙청이 이제 뒤졌죠?
어딨어?
숙청이 여기 동굴.
아, 이거 누르면 되구나.
나침반.
아, 숙청아, 그냥 죽어라. 우리 빨리 하자. 너 어차피 이제 못 이겨.
그니까, 뭐야, 템 파밍하고 있어. 아, 다 비웠다잖아.
야, 이거 다 리필됐다는 것 같은데?
아니, 아, 뭐하고.
리필이잖아, 이 무식한 새끼야. 대가리 박아.
음.
푸키야, 대가리 박아라. 리필이잖아. 경험치 병으로 처음에 경험치 채운 다음에 그 인챈트로 바로 그냥 인챈트 아무거나 하고 가라는 거지.
오, 오, 오,
오, 뭐야, 얘 어떻게 갔대?
그 엔더 진주.
엔더진주 어디서 얻었는데?
상자에서
야, 고수네. 자, 가자. 갑시다.
바로 뭐.
빰빠빰, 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빰. 야, 우리 이번에 동맹 한번 해봅시다, 형님들. 싸우지 말고. 시청자분들 알았죠? 진짜 동맹합니다. 약속드립니다, 진짜. 동맹해요. 제발, 제발 동맹합시다, 형님들. 용암 양동이. 경험치 병 안 준다. 여기다 마법 부여야 돼.
템 정리하는 게 더 오래 걸려.
야, 낚싯대 괜찮은 것 같아.
쓸모없어.
니가 더 쓸모없어요. 어? 9 공격 피해. 뭐야? 다이아몬드 도끼가 더 세. 아, 7.6이네. 고민되는구만. 오! 오, 뭐야. 한 칸 떨어져서 큰일 날 뻔했네.
허를 찌르는 명훈이 기습! 빵빵빵빵. 그 다음에 용암, 내 템! 아, 내 템! Oh my god, 내 템. 먹었나? 그걸 먹었다.
스테이크는 왜 주는 거야?
안 돼! 타지마! 불타지마! 야, 용암 없앴는데?
스테이크 왜 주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 9 공격 피해, 6.9. 6.9, 9. 아, 그냥 이거 칼 쓰는 게 낫다. 갑박끼라고 갑박 꼈잖아. 됐다. 아우, 템 정리하는데 한 시간 걸려, 형님들. 제노님, 저 갑니다. 팀킬 노노요. 제노님, 저 갑니다. 제노님 아니네? 뭐야? 저 뭐야? 오! 아, 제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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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야, 얘, 뭐야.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사거리. 사거리 뭐야? 사거리, 사거리 뭐야? 야, 얘들아, 저거 버그 아니냐? 저건 진짜 버그 아니냐? 사거리 왜 이래? 어? 아니, 나는 이쑤시개로 찌르고, 쟤는 바늘로 찌르는 느낌이잖아. 뭐야, 이거. 아, 현질에서 그렇다고. 와, 지립니다. 마크도 현질 게임이네요? 에이. 오졌습니다. 와. 와, 외국 서버라고. 현질 오지게 했다. 야, 그래도 3등이다. 기쁘지가 않다, 근데. 현질러 새끼 죽여준다.
오래 살아남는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오래 살아야지 3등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오래 살면 되지, 근데. 다 죽이면 1등 되는 거야? 바늘이나 이쑤시개나 똑같지 않나요? 아닙니다. 예.
근데 뭔가 진짜 지겨워.
바늘 더 따가워요. 야, 그럼 이거 막판하고 딴 거 가자. 뿅. 오씨, 뭐야. 야, 곡괭이 왜 이렇게 많아요? 브렉, 브렉, 브렉. 오케이. 유튜브 이거, 제노님한테 맡기죠, 이거. 자, 어딨냐, 아이템? 아, 다 있네. 모자 안 끼냐고? 모자 있었어요? 없어. 아, 여기 있었네. 아, 죄송해요. 허허, 다음 공간이.
예샷. 잘가! 오, 뭐야? 잘가! <laughs> 아, 나 진짜. 좀 웃기게 죽었다잉. 아, 누가 나 쏜다. 아, 이걸. 방해하지 마라. 아, 노래소리 뭐야. 자식이. 넌 내가 먼저 죽이러 가주지. 우쭈쭈. 오케이, 나이스. 협동! 야, 협동하자! 얘 잡으러 가. 네, 죄송합니다. 예. 럭셔 라비님 감사해요. 어딜 가, 어딜 가. 아저씨, 어디 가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어디 가세요? 한 대! 한 대! 아, 저기 안 맞아. 와, 맙소사. 잡았네? 넘어와봐, 넘어와봐. 어, 뭐야. 죄송해요. 죄송. 아니, 재생, 재생. 야, 독 몇 시간 걸려? 아, 이거 3초 걸리네. 아이고, 형님들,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거 망했어요. 양쪽에서 하네, 양쪽에서. 잘못했습니다. 오지 마세요. 가가가가가가. 어, 뭐야. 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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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빠, 까빠, 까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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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안 돼! 이 새끼! 어, 잠깐만. 얘 살았어? 잠깐만. 어, 잡았다. 와, 잡았다. 오케이. 잡았어. 이 정도면 형님들, 이 정도면 이거 유튜브에 올려서 구독자 7만 명 넘으면 MVP보다 좋은 등급 준다고요? 진짜요? 나도 현질해야 되나? 아니지. MVP보다 좋은 거를 받으면 현질 그 이상. 그렇네. 여기서 푸키가 드디어, 푸키가 1등 하나요? 푸키 1등. 자, 더 안 쫓아갑니다. 쫄았죠? 푸키야, 뒤를 봐. 뒤를 봐. 진퇴양난의 상황이다. 그냥 앞으로 가라. <laughs> 오, 뭐야, 뭐야, 살았어, 살았어. 뭐죠? 사는 게 아닙니다. 두 번 죽였어요. 어, 뭐야, 또 살았어. 뭐야. 뭐야, 어떻게 살아, 뭐, 어? 뭐, 와, 이걸 엔더구슬로? 푸키야, 니 방금 엔더구슬 쓴 거냐?
응.
와, 컨트롤이. 야, 이건 좀 놀랐다. 이거는 좀 놀랐다.
웃었어?
니 떨어지면 나 두 번 죽는 줄 알았어. 근데 여기서 봐, 엔더구스 쓰면서 올라와. 오. 잘가. 나 왜 2등이야? 아, 이게 많이 죽여야 그거네. 킬수네, 킬수.
나이스.
오케이. 자, 이제 다른 거 갑시다, 제노님. 이거는 좀 많이 했으니까, 다른 거 가자. 스카이워로 된 거 같은데, 또? 스카이워 또 한 거 같은데? 아니야.
나만 안 들어가졌어?
띠용. 뭐가?
안 들어가졌는데?
Click here. 아닌가?
시작 안 했어?
시작 안 한 것 같아. 뭐 할까요? 뭐가 있지? 완전 많은데. 뜬, 뜬, 뜬. 야, 완전 재밌는 거 없나? 뭐야, 야, 카트레이서도 있네. 카트라이더 있네, 카트라이더.
해보자.
여러가지 게임 짬뽕 돼 있는 거 갈게요. 갑시다. Let's go. 이메일 확인, 오케이. 이메일 확인 나중에 할게요. 자, 뭐야. 뭐야, 여기는. 뭐 하는 거야?
그냥 달려가는 거야?
뭐지?
어, 뭐야.
아, 여러가지 게임이 짬뽕 돼 있는 거래, 이거는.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이 러너,
TNT 같다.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야, 빨리 갈고, 갈고.
갈구고 있어, 갈구고 있어. 야, 안 갈궈져, 뭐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갈궈져?
안 된다고.
<laughs> 나도 안 갈궈져. 야, 이것도 설마 현질 그거냐?
그런 거 같아.
오, 된다, 된다, 된다. 아, 이어야 된다고. 아, 맞네, 맞네. 이어야 되는 거네.
아, 색깔 아예 안 돼.
야, 이어봐. 이어야 돼.
뭘.
이으라고. 그냥 이게 땅을 그냥 무작정 하지 말고 네 색깔부터 이어. 이렇게. 뭔지 알겠니?
내 색깔이 뭔데?
모르겠지? 아, 멍청한 놈.
아, 내 발밑에 있던 거야?
아유, 멍청한 놈. 아유, 멍청한 놈.
아, 나 보라색이야, 그러면은?
아유, 멍청한 놈. 설명이 안 됩니다.
아, 나 보라색이었네.
뭐야, 3등 됐어. 아니, 그니까, 네가 일단 땅을 갈고 하나를, 그 다음에, 여기를 계속 이렇게,
아니, 맞다고, 내 말이. 그니까, 발밑에 컬러가 있는데 그걸 해야 되는데.
형 거기서 태어났는데 아무것도 안 일어났잖아.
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잡는 건가봐, 잡는 건가봐.
잡는 거라고 이게?
3포인트 나이스. 5포인트 나이스. 5포인트. 5포인트, 5포인트, 5포인트. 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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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오케이. 1포인트. 5포인트, 5포인트, 5포인트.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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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내가 1등 간다. 내가 1등 간다.
빨라.
내가 1등 간다. 오케이, 막타. 남이 때린 거 막타 먹기 인성. 뭐야, 나 몇 등이야, 여기. 나 지금 몇 등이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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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잡았다.
마이너스 포인트도 있는데?
마이너스 포인트도 있네. 아, 젠장. 아, 마이너스 당했어. 아, 재밌네요, 서버. 한 개 팬가이 감사합니다. 아, 나 마이너스 때문에 1등 못했어. 뭐야, 여긴. 이게 뭐지? 오! 오!
올라가는 거야?
오! 올라가면 점수 얻나봐. 오, 1점.
밟아야 돼.
오!
먹어야 돼.
야, 야, 3점. 1점. 3점. 3점, 1점, 3점, 나이스. 야, 이거 어떻게, 점은 어떻게 올라가지? 점점 높아지나 보다. 야, 점프로 점점 높아진다. 점점 높아져. 자, 빨강을 먼저 선점하는 놈이 이길 것이다. 제가 지금 1등이고요.
나 몇 등이야?
와, 빨강! 뭐야? 니 오른쪽에 보이잖아, 숫자. 방금 어떻게 2단 점프한 거지? 야, 나이스. 오! 와, 1등! 좋아요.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몰라.
아, 이거를 이제. 와, 이씨. 야, 나 왜 이렇게 빨리 안 가? 야, 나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아, 이거 때려야지 빨리 가네.
아, 때려야 빨리 가는 거야?
오, 시끄러워. 오, 시끄러워.
진짜?
오, 아, 초록색. 아, 나 초록색이구나. 하하하하. 아, 내 라인 색깔 맞추는 거였어? 아, 그렇구만.
아, 이거 한 번 해봐야 했대.
야, 이거 한 번 더 하면 나 잘할 수 있어, 이제.
그니까.
이건 뭐야?
밑에 발판이 있는데? 아, 다 많이 밟아야 돼봐.
뭐야? 아, 뭐야, 알 수가 없어.
빨간색 때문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야, 일단 이렇게 하면서 게임 방법을 익히자.
빨간색 피해.
어. <laughs> 아, 이게 보니까, 이 하얀색에서 이제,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하면은 없어지는 거예요. 제일 오래 살아남는 놈이 이기는 거고. 오, 이게 막, 전염되네, 전염되네. 아, 전염까지는 아니고. 와, 얘는 그냥 혼자 살아남았냐, 이거? 어? 오, 푸키, 잘 가. <laughs>
아니, 2등, 2등.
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어?
빨리 낚시를 하라고.
빨리 낚시하는 거야? 돼지! 돼지! 돼지 일로와. 아, 열로 안으로 넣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두 마리. 세 마리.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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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 되잖아.
야, 하나 끌고, 그 다음에 자기 쪽으로 한 번 더 끌고 와.
아, 렉 걸려.
끌고 와봐, 끌고 와. 아. 머리 안 돼. 아이, 뭐야. 내 거 훔쳐가. 아, 아. 야. 아, 이렇게 나 시야를 밑으로 보면서 보는 거구나. 오케이, 뭔지 알았어.
아, 렉 봐.
봐봐. 한번 끌고 나서 자기 밑으로 시야를 이렇게 옮겨서 끌어당겨.
렉, 렉.
빨리 와, 빨리. 야, 이리 와봐. 야.
아, 이거 진짜 하기 싫다, 이거는.
와, 야, 근데 나 지금 나 2등이야. 개우죠. 제발, 제발 좀 와봐, 제발. 제발 좀 와. 아, 머리 안 넘어와, 이 돼지 자식. 이 돼지, 아, 이 돼지 가지마! 가지마.
도망가.
아, 좀 뒤에서 해요? 오케이. 오! 뒤에서 하면 되는구만. 누가 이걸 빨리 안 알려줬어. 아, 2등 좋아.
3등.
2등 좋아, 좋아. 자, 이거 뭐야. 더블 점프. 더블 점프, 뭐 어쩌고.
골 넣어라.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거? 따라가야겠다. 뭐야. 박쥐 때리는 거야?
박쥐 터트리는 거야? 펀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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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박쥐들아, 잡아. 아, 시끄러워. 야, 진짜 잡고 싶다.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다. 다 죽인다.
아니, 안 와.
너무, 너무 시끄러운 제, 오케이, 지금 2등이에요, 현재, 형님들. 2등입니다, 2등. 2등.
안 온다고.
니가 찾아가세요. 얘네들이 왜 옵니까, 너한테. 니가 뭐가 좋다고 오겠어요.
응, 안 해.
니가 못하는 거야. 원래 못한 사람이 재미없어, 얘.
귀찮아.
털었구요. 지금 2등. 아, 야, 잠깐, 나 3등한테 따라잡힌다. 빨리 와봐, 박쥐들아. 와, 2등 좋아. 와, 근데 이거 아세요, 형님들? 지금 시청자분들이 다 그겁니다. 다 순위권. 어이, 뭐야, 이거는. 어쩌고 저쩌고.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아, 알았다, 알았다! 오케이! 맞나? <laughs>
뭐야, 나 죽었어?
야, 이런, 아, 좀, 눈치를 까야지, 포키야.
아,
아, 눈치 없어, 진짜.
그래서 나 죽었어.
그래. 눈치가 없으니까 죽는 거지. 나처럼 바로, 눈치를, 잠깐만. 잘못했어! 안 돼! 오, 살았다! 오, 살았다! 오, 다행이다. 이게 14웨이브가 있다네요, 14웨이브가. 야, 이건 좀 쉽네. 어? 오. 딱 보니까 이게 살 각이더라고, 형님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여기 밑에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 오, 야, 시간 점점 빨라진다. 와, 점점 빨라진다, 점점. 오, 오!
잘 죽어.
점점 빨라집니다. 나와봐, 머리 나와봐. 아! 와! 차차차차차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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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오!
뒤에 있었구만, 왜 거기까지 가.
뒤에 있었다고? 못 봤어. 오.
죽어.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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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뭐, 이 사람 왜 살았어? 다 피는데? 뭐, 저 사람 뭐야?
야, 이거 재밌네. 야, 이제 좀 알았지, 방법을. 한 판 더 가자, 이거. 이거 이제 막판으로 한 번 더 가자.
알겠는데 좀 폭주 좀 그만 터지지.
아, 재밌구만.
아니, 저 사람, 눈 다.